오늘 오병이어에 대한 기사를 우리가 접하게 됩니다. 우리 사순절 묵상을 통해서 우리가 흔히 쓰는 이 오병이어 역사가 우리에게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특별히 이 오병이어 기사는 사복음서에 동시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들 신대원 시험 치면 그 신대원의 그 성경고사 칠 때 이런 시험이 잘 나와요. 공관복음에는 나오는데 사복음이 요한복음에는 안 나오는 기사. 또 어떤 기사는 공관복음 중에 두 개의 복음서에는 나오고 또 요한복음에도 나오는데 공관복음 중에 한 성경에서는 나오지 않는 기사, 막 이런 시험들이 자주 나와요. 그리고 제일 외우기 쉬운 기사들이 이런 사복음서에 동시에 다 나오는 기사들이에요. 그러니까 필수적인 것. 특히 우리가 신대원 다닐 때, 그러니까 학부 다닐 때죠. 그러니까 신대원 시험을 준비하는데 특히 성경고사에서 이 오병이어 기사를 외울 때 14, 6, 9, 6 뭐 이렇게 외워요. 그래서 14장, 6장, 9장, 6장 이렇게 나온다 해서, 그래서 지금도 그게 각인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 오병이어 기사에 대해서 우리가 그냥 뻔한 이야기로만 알고 있지, 과연 오늘날에도 이 오병이어와 같은 역사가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가에 대해서는 좀 나와는 무관한 사실처럼 묵상되는 것이 사실이에요. 오늘 이 오병이어의 사건이 일어난 장소가 빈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얻을 것이 없는 빈들로 나아가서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원래는 그전 기사가 중요한데 이제 헤롯에게 예수님의 소문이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혹시 자신이 죽인 그 세례 요한이 살아난 건 아니냐, 부활한 건 아니냐, 이런 걱정으로 인해서 예수를 찾게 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미리 아시고 이제 피하여서 배를 타고 다른 곳으로 이제 이동을 하신 거거든요. 아직은 십자가에 죽으실 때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아시고 배를 타고 다른 지역으로 옮겨가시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알고 이제 이렇게 저렇게 알아보고 예수님을 따라서 이제 걷기 시작하는 거죠. 물론 우리가 갈릴리 호수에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방향은 우리가 익히 알아요. 배를 타고 어느 방향으로 갔는지, 그리고 어느 방향으로 하면 거기가 어느 마을인지 정도는 가늠할 수 있을 정도는 돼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이 배를 타고 가시는 지역을 따라서 자기들은 걸어서 그 지역으로 이동한 거죠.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어요.
그리고 우리가 누누이 얘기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수많은 무리들을 물리치시지 않고 계속해서 병자들을 고치시고 말씀을 가르치시죠. 그런데 그런 사역을 마치시고 저녁 무렵이 되었어요. 물론 마친 것도 아니에요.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왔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쉬지 않고 병자들을 고치시고 그들에게 가르침을 주시는데 저녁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제자들에게 걱정이 생겨났어요. 그것은 이들에게 어떻게 마을로 내려가서 저녁을 해결하고 돌아와서 다음 사역들을 이어갈지, 아니면 이곳에서 3, 3, 5 이렇게 모여 앉혀서 그들로 하여금 그 저녁을 해결할 만한 어떤 돈이죠. 그러니까 돈을 각출해서 그것으로 먹을 것을 살지, 아니면 뭐 개인적으로들 그렇게 해결하게 내버려 둘지. 그래도 차라리 이 정도 고민해서 그치면 괜찮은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말씀하세요. 여기서부터 제자들은 고민이 됩니다. 자기애들이 뭐 충분한 돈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하면 이 수많은 무리들을 먹일까를 고민했겠죠. 이 기사가 사복음서에 다 나오기는 하는데 이 기록하는 디테일이 조금씩 달라요. 예를 들어서 이 마태와 누가는 디테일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 장면에서 제자들이 다분히 계산적인 모습들이 나와요. 마태복음에서는 제자들이 유태인이기 때문에 이들에 대해서 아주 이렇게 잘못된 모습, 계산적인 모습을 디테일하게 쓸 필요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마태복음은 가급적이면 제자들의 그런 뭐랄까 허점 같은 것, 잘못된 점들을 좀 감추고 싶은 생각들이 강한 복음서가 이 마태복음서예요. 그리고 누가복음에는 왜 기록되지 않았는가 자세히. 누가복음은 보편적인 부분들을 추구해요. 이 누가 공동체가 나중에 사도행전을 주도해가고 이끌어가거든요. 그래서 공동체 중에서 가장 큰 공동체가 누가 공동체예요. 그래서 이 누가 공동체는 가난한 자들의 복음이라고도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부자들에 대해서 편견을 가지지 않아요. 그만큼 수용적이고 포용적이에요. 그래서 누가복음은 많은 사람들이 따르고 많은 사람들이 거부감을 덜 주게 하기 위한 그런 방향으로 편집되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을 공동체로 받아들일 수 있었고요. 반면에 마가하고 요한은 달라요. 특히 마가복음은 원복음이라 그래서 복음서 중에서 가장 먼저 기록되었어요. 그래서 이 마가복음에는 가감 없이 쓰여졌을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 마가복음에는 200데나리온이라고 하는 이 수치를 기록하고 있어요. 또 요한복음으로 가면 요한복음에서는 그 200데나리온을 언급한 사람이 빌립이라고까지 이야기해요. 심지어는 그 어린아이가 가졌던 그 보리떡 5개, 그 물고기 2마리, 이것을 소개해 준 사람으로 안드레를 언급하고 있어요. 물론 안드레가 조금 더 낫기는 해요. 그래도 뭔가 먹을 것을 찾아보려고 노력을 해서 그 아이가 바친 그것을 그래도 예수님께 소개하기는 하죠. 하지만 안드레가 믿음이 있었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어려워요. 왜냐하면 이것이 그들에게 얼마나 되겠습니까? 이거 너무 미약하고 약해서 이거 저 사람들 입에 풀칠도 못할 지경입니다. 이렇게 얘기한 것이거든요. 그래도 안드레가 조금 더 낫다라는 표현에서 요한복음 기록하고 있죠. 그런데 왜 하필이면 안드레라고 이렇게 꼭 꼽아서 얘기했을까? 이 요한복음을 묵상하다 보면 이 요한복음의 이 저자라고 하기에는 그렇지만 그래도 그 공동체가 함께 요한, 예수님의 사랑하시는 제자 요한을 중심으로 썼을 가능성이 높은데, 특히 요한을 이렇게 추앙하다 보니까 가장 라이벌인 사람이 누구예요? 베드로의 베드로. 베드로는 다른 복음서에서 예수님의 수제자로 자주 언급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랑하는 제자 요한을 언급하기 위해서라도 베드로는 약간 깎아내리고 베드로가 들어갈 자리에 안드레를 먼저 집어넣는 게 그들에게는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는 거거든요. 좀 이렇게 설명하면 여러분들이 마치 무슨 성경이 무슨 암투를 벌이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그렇지는 않지만, 그래도 사랑하는 제자 요한, 이 사랑하는 제자라는 표현을 요한 앞에 쓴 것도 그렇고, 그 제자들을 부를 때 베드로를 먼저 부르지 않고 안드레를 먼저 언급한 것도 그렇고, 또 이런 세세한 기록에서 그런 제자들을 언급하는 것을 보면 이 요한복음의 다분히 의도들이 드러나요. 그래도 각 공동체가 있었는데 마태, 마가, 누가, 요한 공동체들이 있었는데, 그래도 우리 공동체의 핵심적인 인물인 요한을 조금 드러내고 싶으니까 여기에 대해서 이 저술하는 태도가 조금씩 다르긴 해요. 그렇다고 해서 성경의 본질이 흐려지고 막 그런 것은 아니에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사복음서를 연구하고 배울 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씩 연구해 보면 재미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특별히 저는 이 요한복음에 언급된 빌립이 떡값을 계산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대략 이 정도 먹으려면 어느 정도의 돈이 필요한데, 이 사람들이 지금 현재 있는 돈이 대략 어느 정도고 각출을 해서 음식을 산다 해도 200데나리온쯤의 떡이 부족하나이다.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되죠. 우리가 잘 아는 200데나리온, 1데나리온이 하루의 품삯이라고 생각하면 한 사람이 200일은 일해야지만 벌 수 있는 돈이에요. 적지 않은 돈이에요. 그러니까 적지 않은 돈이 든다 이거예요. 그때 안드레가 아이가 가져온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를 가져오게 되죠. 그런데 그러면서도 믿음 없는 표현들을 해요. 이게 뭐 이 사람들에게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때에 예수님께서 그 작은 것을 가지고 와서 하늘을 향해 축사했다 그랬어요. 축사라는 게 복을 명하다 이런 표현이에요. 축사가 복을 명하다. 그런데 하늘을 향해서 복을 명해요. 분명히 이 떡을 향해서 여기다 대고 뭔가를 해보고 싶은데 그게 아니라 하늘을 향해서 축사를 해요. 이 복을 명하는 주체가 누구시냐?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는 거죠. 그리고 이 떡과 이 물고기에 복을 명하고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더니 배불리 먹고도 12강주리가 남았다는 그런 이 성경의 이 사복음서의 내용들을 자세히 다 읽어보시면 풀 스토리가 이게 나오게 되죠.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그저 그냥 어떤 기적에 초점을 맞출 것이냐. 흔히들 우리가 기사를 읽다 보면 기적과 표적이 자주 등장하게 되고 또 과거에는 목회자들이 그 기적을 어떻게 좀 더 미화하고 좀 뻥튀겨서 이게 대단한 기적인지를 설명하고 예수님을 드러낼까 이런 해석을 많이 했다면 요즘 해석들은 그러기보다는 그러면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의 헌신의 자리는 어디에 있느냐 이것을 보려고 노력을 해요. 특히나 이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의 공통적인 부분은 예수님의 메시아 고백, 제자들을 통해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하는 이 메시아 고백이 나오기까지의 전 단계는 표적과 기사가 맞아요. 그것을 계속해서 강조함으로 인해서 이와 같은 일을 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의 아들, 또 우리에게 또 예언된 메시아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공개하고 드러내고 그리고 나서야 제자를 통해서 예수님에 대한 메시아 고백이 이제 극적으로 등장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5,000명이나 배불리 먹었다라고 하는 이 관점보다는 오히려 이 어린아이의 관점에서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어린아이가 그 작은 헌신을 통해서 배불리 5,000명을 먹이신 이 급식 이적을 우리가 한번 바라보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특히나 이것은 빈들이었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얻을 수 없는.
많은 사람들이 추수를 하고 나면 고아와 과부를 위해서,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이삭을 남겨두는 게 율법적인 조항이에요. 그래서 보통은 들에 나가면 먹을 것을 쉽게 구할 수 있어야지만 정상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지 못했다는 거예요. 거기에 아무것도 없었고 오히려 빈들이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것은 요즘 시대로 해석하자면 요즘 시대가 각박하게 돌아가고 있는 시대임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지금 시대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마음이 빈들이다라고 하는 거죠. 도우려 하지 않아요. 아무것도 없어요. 내줄 게 없어요. 물리적인 내줄 것도 없겠지만 이 어려운 시기에 또 작은 것도 나누고자 하는 그 마음조차도 식어져 버리는, 그래서 종말이 가까이 오면 사랑이 식어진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이런 마음들이 식어져 가는 것들은 바람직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 당회에서 이런 시대에 우리가 좀 고통을 같이 나누면 어떨까 하는 생각들을 나누어서 이제 마스크를 갖다 한번 모아보면 어떻겠냐. 우리가 집에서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많이 이렇게 쌓아놓고 쓰지 않는, 필요도 없는 그런 마스크들을 한번 모아보자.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모아서 십시일반 또 우리 성도들 가운데 필요하신 분들에게 좀 나눠주고, 또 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들에게만 나눠주기보다는 이제 새학기가 시작됐으니까 학교나 뭐 이런 쪽으로 좀 우리가 눈을 돌려서 우리 아이들, 자녀들을 위해서 그 마스크를 좀 다른 관공서나 학교나 이런 데 조금씩 많지는 않아도 좀 기부해가는 운동들이 어떨까 하는 고민들을 해봤어요. 또 그것을 생각하다 보니까 이번 주간에 제가 기도하는 중에 어떤 감동을 주셨냐면 이것만 할 게 아니구나 하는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가 사실은 reverse offering이라는 연중 계획이 있어요. 사실 이것은 지금 당장 아니라 우리가 70일 전도의 그 기간들을 선포하는 게 이제 4월이거든요. 그래서 4월에서부터 70일 동안 우리가 전도를 작정하고 전도의 기간을 선포하고 그 70일 동안에 열심히 전도하고 이것을 하면서 reverse offering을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한 주 우리에게 들어오는 헌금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것을 그 다음 주에 모두 성도들에게 다 돌려주는 n분의 1 해서 다 돌려줘서 그것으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이 지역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서 어떤 계획이 있으신지를 묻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reverse offering은 70일 우리 전도 기간 중에서 그래서 선포하고 여러분들께 나누어줘서 여러분들이 그걸 가지고 정말 좋은 데 썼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뭐 얼마나 드리겠어요. 해봐야 뭐 한 1, 2만 원, 좀 더 많으면 한 2, 3만 원 정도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그것을 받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왜 이것을 다시 돌려주시는지, 분명히 하나님께 드린 것이고 그것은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의 것으로 여러분들께 하나님은 여러분을 신뢰하십니다라고 하는 이 문구와 함께 여러분께 드릴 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그 하나님의 소중한 것들을 어떻게 써나갈 것인가를 고민하게 하자라는 취지에서 이것을 1년 계획 중에 세운 것이거든요. 우리가 잘 아는 달란트의 비유가 있잖아요. 주인이 맡겨진 달란트. 근데 어떤 사람은 그 한 달란트를 남기지 않고 그냥 땅속에 묻어뒀다가 그냥 한 달란트 그대로 가져오신 분이 거기 성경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이 reverse offering이 미국에서 Liquid Church에서 이렇게 실행이 되었을 때 많은 기적들이 일어났어요. 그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것으로 어떤 사람은 사회적 기금을 만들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더 부풀려서 더 많은 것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이 있었고 어떤 사람은 그 생명 하나 한 명 한 명을 구원해 내기 위해서 그것을 전도하는 데 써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일에 쓰여지게 하고 너무나도 많은 기적들이 일어난 사례가 그 미국의 전역에 방송으로 이렇게 소개됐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전에 사역하던 교회에서 청년들을 지도할 때 이삭 줍기 헌금이라는 것을 만들었어요. 이삭 줍기 후원 계좌를 만든 거예요. 그 계좌를 만들고 청년들이 자신의 쓸 것들을 아끼고 저금통에 모아서 매주마다 그것을 모았어요. 그 계좌로 모았어요. 그래서 나중에 우리 청년 중에서 우울증으로 인해서 4층에서 뛰어내려서 10시간이 넘게 수술을 한 친구의 재활을 위해서 돕고 또 그 친구가 미술적인 재능이 있어서 갤러리를 여는 데에도 도움을 주고 천재 피아니스트를 돕는 데도 쓰고 또 선교사님, 캄보디아에 계신 선교사님 부활절과 성탄절 헌금에도 쓰고 너무나도 유용하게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어떤 친구는 자기가 아르바이트에서 번 돈 150만 원을 그 계좌에 넣기도 하고 어떤 친구는 축제장에서 자기가 허드렛 일을 해서 30만 원 번 것을 거기다 내기도 하고 물론 어떤 친구는 지난번에 제가 소개했던 것처럼 1,000만 원을 가져왔지만 그것은 이삭 죽기에 넣지 않고 또 필리핀에 그 미션 스쿨을 세우는데 또 사용하고 이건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제가 일일이 다 소개하기도 어려울 정도예요. 그렇다고 해서 그 청년부가 무슨 재력이 있고 뭐 대단한 어떤 청년들을 구성원으로 갖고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보다 더 못해요. 심지어는 정규직도 아닌, 그러니까 제대로 된 직장도 없는 청년들이 자기가 먹고 살 길도 바쁜데 그거 모아서 그 이삭 줍기에 드려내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우리가 일불 선교주일을 만들고 이제 거의 200명에 육박하게 된 것들을 제가 보면서, 아, 저력이 있구나. 이 별거 아닌 그 매월 1,500원씩이지만 그것이 선교지 세 곳에서 세 가정의 선교사님을 소외 구원할 수 있다는 것, 아, 그 정도면 저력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생각한 것이 언젠가 꼭 이 이삭 줍기 후원 계좌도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이삭 줍기라는 게 뭐예요? 이 율법에 근거한 거예요. 그래서 이 들을 빈들로 만들지 아니하고 이삭들을 남겨두는 거예요. 거기에 과부들, 고아들, 또 가난한 자들이 그것을 베어 먹을 수 있게 일부분을 남겨두는 거예요. 우리 옛날 풍속에서도 보면 감들을 다 따지 않잖아요. 왜 안 따요? 새들이 와서 그것을 먹을 수 있도록 남겨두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필요하겠다. 이 작은 아이의 그 마음들을 품고 우리가 뭔가 헌신하는 일에, 사회에 기여하고 헌신하는 일에 좀 많이들 이렇게 앞장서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어요. 물론 이런 일들은 큰 교회만 하는 게 아니에요. 뭐 규모가 어떻든 간에 여러분들이 마음만 모아주시면 이게 가능한 것이거든요. 그런데 이 아이가 가져온 이 물고기 두 마리와 떡 5개가 5,000명을 배불리 먹이고도 남음이 있었다라고 하는 이 기사를 보면서 오늘 이 사건을 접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예수님이 계셨고 제자들이 계셨고, 그런데 누가 가장 기뻐하셨을까? 누가 가장 기뻐했을까? 이것을 한번 고민해 봤어요. 물론 하나님께서 기뻐하셨겠죠. 예수님께서도 기뻐하셨고 제자들도 기뻐했고 그것을 배불리 먹은 사람들도 기뻐했고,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이것을 드린 그 아이가 가장 기뻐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드린 사람이 그 드린 것이 어떻게 쓰여졌는지 쓰임 받았는지를 알면 여러분 기쁘지 않겠어요? 여러분 삶에서도 뭔가 하나님 앞에 헌물로 드려진 것이 있고 또 헌금으로 드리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헌신, 여러분들이 바쳐진 시간, 노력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오는 기쁨이 있잖아요. 그런데 내가 어떤 일을 행해 놓고서 봉사의 일을 했으면서도 이거 내가 손해보는 짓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면 그게 여러분에게 기쁨이 되겠어요? 기쁨이 되지 않죠. 우리가 이 드린 것이 이렇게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나타나고 얼마나 뿌듯해요. 이게 사실은 자기가 먹기에도 뭐 기껏해야 한 이틀, 두 끼죠, 두 끼. 이틀이 아니라 한 두 끼, 세 끼 정도 먹을 정도의 도시락인데 이것을 내어놓음으로 인해서 5,000명 이상이 배불리 먹었다라고 하는 그것에 대한 기쁨, 만족함이 이 아이에게 있지 않았겠냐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이런 헌신이 있는지, 이런 드림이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우리가 또 나눌 수 있는 이야기는 과부가 드린 두 렙돈의 가치를 여러분들이 성경을 통해서 또한 이해하시잖아요. 그게 생활비 전부였다니까요. 과부가 그 생활비 전부를 하나님께 드렸던 거예요. 이것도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있다고 해서 드리는 게 아니에요. 많다고 해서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은 드릴 여건이 돼서 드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헌신이라고 하는 것은 작은 데에서부터 시작하는 거거든요. 여러분이 드리는 그 일불 선교가요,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경험하게 될 것이에요. 선교의 현장에서 생생하게 들려지는 목소리를 통해서 이것이 그 선교사님들에게 어떤 용기를 가져다 주는지, 또 그 사역지에서 어떤 규모 있는 사역들이 일어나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목도하고 이제 경험하게 될 거예요. 그런 기쁨이 있어야 또 우리 안에서 또 헌신이 일어나고 하나님께 드림을 더 기쁘게 드려지고 더 많은 것들로 드려내지 않겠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아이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을 누린 아이예요. 본문에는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충분히 우리가 이것을 이해하고도 남음이 있어요. 왜? 우리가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나의 그 헌신을 통해서 성전의 아름다움을 보고 나의 물질적 드려짐이 육안으로 보여지고 많은 사람에게 유익을 끼쳤을 때에 거기에서 오는 기쁨이 분명히 있거든요. 저희도 부끄럽지만 이 교회를 이제 담임하기 위해서 청빙을 받고 전에 있던 교회에서 너무나도 많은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 10년 동안의 그 사랑을 어떻게 갚을 길이 없을까 고민하고 기도하는 중에 아내가 그 당신이 마지막으로 그 정책당회 할 때 내놓은 프로젝트였던 그 스튜디오를 만드는데 좀 우리가 헌금하면 어떨까 하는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아, 그거 좋다. 그래서 그 헌금을 드리고 왔어요. 그리고 그 얼마 되지 않는 그 헌금으로 그 스튜디오를 꾸몄어요. 그리고 그 스튜디오를 꾸미고 지금 그 스튜디오를 통해서 만들어진 콘텐츠로 이 교회가 한 제가 기억하기로 한 4-5개 아주 중요한 지금 현재 메인 사역이라고 할 만한 것들을 만들어서 실행하고 있어요. 그 여담이지만 그게 우리 제가 모셨던 담임 목사님께서 그냥 스튜디오에서 사신대요. 그냥 날마다 거기서 녹화하고 뭔가 만들어내고 목요 가정예배, 뭐 학부모 기도회, 또 온라인 성경 아카데미 뭐 할 것 없이 거기서 뭔가 자꾸 만들어내고 또 성도들을 이 코로나 시대에 어떻게 훈련시키고 교육하고 살아있는 예배를 만들어가고, 제가 느낀 것이 그 별거 아닌데 그 드림이 그렇게 아름답게 사용되고 있다는 소식을 여러 성도들이 전화를 통해서 들었을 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거보다 더 큰 기쁨이 없다는 거예요. 그거 사실 얼마 되지 않아요. 제가 받은 퇴직금에 비하면 그 얼마 되지 않은 것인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크게 쓰이는 것들을 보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여러분들이 그런 기쁨이 있었을 거예요. 또 앞으로 여러분들이 그런 기쁨을 누리시길 원하시면 그렇게 헌신할 수 있어요. 누구든 헌신할 수 있고 그 액수의 적고 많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드리는 1,500원의 일불 성경헌금, 그것을 통해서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런 일에 적극적으로 많이 동참해 주시길 바래요. 뿐만 아니라 이제는 온라인 사역들이 꼭 필요한 시점에 이르렀어요. 코로나 이전이든 이후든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 사역이 생긴 게 아니에요. 우리가 몰랐던 것들이 발견되어지고 새로운 가치들을 품은 것이지, 앞으로 코로나가 끝나더라도 이 온라인 사역은 지속됩니다. 계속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분주한 일상 안에 갇혀있기 때문에 어찌하든 시간들을 분별해내고 여기까지 나오지 못하더라도 온라인을 통해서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신앙들을 고백해내고 표현해내는 것들이 지금 시대에 얼마나 중요한 사역인지 몰라요. 오늘 여러분들이 드릴 만한 것들, 그래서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여러분의 삶에서, 교회에서 어디든지 여러분들의 드리는 헌신과 그 봉사를 통해서 이런 경험들이 날마다 여러분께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경험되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